안녕하세요. 시박이 간다 이승윤입니다. 아, 오늘 이제 어제 근무여서 오늘 일요일 맞아서 여기 이스트 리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아, 여기까지가 저의 오늘 이스트 리버 여행의 끝인 것 같습니다. 한 바퀴 쭉 돌았는데 어, 이제 평평한 넓은 산책길 여기서 끝이고요. 이 다음부터는 이렇게 좁은 산책길이 진행됩니다. 그래서 아, 굳이 내리막길 갔다가 다시 올라 오르막길 올라가는 불편함은 감수하지 않으려고 하고요. 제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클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어퍼 이스트 쪽이고요. 그리고 지금 이 이스트 리버 강 건너편에 어, 보이는 평화로운 동네가 바로 루즈벨트 아일랜드입니다. 예전에 이 정신질환자들이나 어, 결핵 환자들을 일단 수용했던 곳이고요. 예, 아주 평화로운 이스트 리버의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저는 다시 제 일상으로.